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어허이, 운전하는데 또 또 또. 네. 자, 오늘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빨리 퇴근하는 날이라서 그 설렘을 안고서 여러분들께 부산말 사투리 간단하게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, 그 전에 여러분께서는 보통 몇 시에 퇴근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집에 가면 아홉 시가 넘는데 그렇게 아홉 시 언저리에 가도 와이프는 왜 이렇게 일찍 와슈? 라고 하니 참으로 참담합니다. 자, 어, 이렇게 하루의 끝자락 오늘도 열심히 일한 사람들에게 쓰기 좋은 부산말 사투리 한 스푼 전해드리겠습니다. 보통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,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표현들 부산말로는 어떻게 변환이 될까요? 지금 만나보시죠. 음, 부산에서는 고생하셨습니다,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 여빠심이데이. <laughs> 여빠데이. 옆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여빠데이 여빠데이. 자, 다시 한번 조금 톤을 높여서 여빠심이데이. 조금 더 네이티브가 여빠심이데이 여빠심이데이. 아따야 여빠심이다 라고 표현합니다.